자, 다음은 이제 조합입니다. 우리가 그 permutation에 대해서 배웠어요. Permutation은 한 군데에서 계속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그 얘기를 빼먹었네요. Permutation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여태까지는 우리가 앞에 계산할 때는 몇 개인지를 우리가 골라내고, 그죠? 뭐 남자 몇 명, 여자 몇 명, 뭐가 몇 개, 뭐가 몇 개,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방식이었다면 permutation은 우리가 살면서 그런 방식이 아니고 하나에서 계속 파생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룹이 하나죠. 이 하나의 그룹에서 몇 번 고르느냐. 똑같은 말입니다. 각 카테고리별로 점수를 매겨서 곱해주는 개념이랑 한 군데서 뽑아서 하는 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같은 개념으로 하는 거니까. 자, 순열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뽑아내는 건데, 자, 조합은 combination은 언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오히려 permutation보다는 combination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더 많이 씁니다. 우리가 사는 모든 그 확률 경우의 수는 거의 combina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permutation보다는 combination이 많아요. 왜냐하면 숫자로 나오는, 그러니까 어떤 순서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경우가 더 많죠. 순서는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뽑는 순서가 중요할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 우리가 행운권 추첨할 때 1등, 2등, 3등 이렇게 순서를 가지고 뽑을 때는 permutation이고, 그게 아니고 3명 뽑아서 다 주겠다 그러면 combination입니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하지 않을 때 쓰는 방법이 조합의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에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생활 속에서는 이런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있죠. 아까 전에 mp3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6곡을 순서에 상관없이 3곡 듣는 경우, 아까 전에 순서가 있을 때 뽑는 경우가 있는데, 순서가 있을 때는 이렇게 뽑아줍니다. 자, 그런데 순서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1번, 2번, 3번을 듣든 3번, 2번, 1번을 듣든 다 똑같아요. 나는 아이유, BTS 그냥 다 들으면 오케이. 순서대로 첫 번째 아이유를 듣고 두 번째 BTS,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두 곡 다 들으면 순서에 상관없이 다 들었으면 오케이. 이런 경우라는 겁니다. 그 combination은. 자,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해 주냐면은 이렇게 permutation 순열을 가지고 permutation을 가지고 다 곱해 주는데, 이 중에서 1번, 2번, 3번이 있는데 1번, 2번, 3번 말고 1번, 3번, 2번도 같은 거라 그랬죠. 순서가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1번, 2번, 3번 다 들었으니까. 그래서 동시에 중복이 되는 경우가 몇 개인지만 체크해 주면 돼요. 중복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3 factorial로 되면 됩니다. 두 개 뽑으면 2 factorial, 세 개 뽑으면 중복되는 게 3 factorial 이렇게 결정됩니다. 네 개 뽑으면 4 factorial 이렇게 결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해 주느냐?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뭐냐면 6 combination 3은 먼저 6 permutation 3을 다 곱해주면 됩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본 것처럼 순서 이씨 6 곱하기 5 곱하기 4 세 개를 골랐으니까 손가락으로 세시면 돼요. 6 곱하기 5 곱하기 4. 자, 그 다음에 중복되는 건 어떻게 돼요? 세 번 중복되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계산이 돼요. 쉽죠? 이거를 식으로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이렇게 밑에 걸로 배우니까 어렵죠. 그죠? 근데 원리를 알면 간단하죠. 원리를 이해해주면 되죠. 그래서 고르는데 중복된 거를 빼줘야 되니까, 빼준다는 건 여기는 이제 동시에 나눠줘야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다 곱해주고요. 중복된 것만 나눠주면 돼요. 그게 조합의 개념, combination의 개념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주면 처음에 다 곱해주면 된다. 카운팅의 법칙, 곱셈의 법칙, 다 개수만큼 곱해주면 돼요. 그게 가장 먼저. 자, 그런데 한 군데서 뽑을 때는 몇 번 뽑는지에 따라서 곱해주면 돼요. 그게 permutation이고. 근데 뽑다 보니까 중복은 제외해줘도 돼요. 그러면 중복을 제외해줘라? 그러면 combination. 이 개념입니다. 그래서 다 곱해줘라. 곱해주고 그 다음에 permutation은 P 해서 몇 개 했는 것만 골라주면 되고요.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카운팅에서부터 출발해서 permutation이 나오고, 그러니까 카운팅을 조금 우리가 좀 특별한 개념으로 바꿔준 게 permutation이고, permutation의 중복이라는 개념을 또 빼준 개념으로 조금 더 바꿔준 게 combination이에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전부 다 카운팅 한 겁니다. 카운팅 곱해준 거예요. 다 곱해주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곱해주고 저런 경우에 특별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permutation과 combination이 나온 거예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permutation, combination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각의 경우 세 가지 경우를 배운 거예요. 자, 한 군데서 빼는 게 아니고 그룹마다 다 별도로 있다 그러면 다 곱해주면 되고요. 첫 번째 규칙. 두 번째, 그게 아니고 한 군데서 몇 번 뽑아주느냐 이렇게 결정하는 개념이면 permutation. 중복이 필요 없다 그러면은 나누기 n factorial 해주면 돼요. 그게 combination. 이런 겁니다. 아까 전에 야구에서 순번을 정하는데 1번부터 9번 타순이니까 1번 치는 거나 2번 치는 거랑 틀리죠, 개념이. 그래서 타수는 순서가 중요해요. 1번 치는 사람, 2번 치는 사람, 야구에서 순번이 중요하니까 1, 2, 3, 4, 5, 6, 7, 8, 9번 순서가 중요해서 permutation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두 번째 경우입니다. KBO 엔트리 규정에 보면 시즌에 28명까지 등록할 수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1군을 28명 등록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경기에 나가는 9명을 짜야 돼요. 그런데 나는 아까 전에 9명 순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28명 중에 1명이에요. 나는 무조건 엔트리에 들어가고 싶어. 내가 엔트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얼마나 될까요? 즉 내가 1군으로 오늘 시합에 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될까?
1번 타자가 되는 경우가 아니고 지금은 엔트리에 들어가는 게 난 더 중요해요. 그런 경우에는 1번부터 9번까지 상관없어요. 무조건 1군으로만, 순번으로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주면 돼요? 자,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26 permutation이고 combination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P를 쓸 거냐 C를 쓸 거냐가 이제 중요하죠. 순서가 중요하면 P, 순서가 중요하지 않으면 C. 자, 그러면 어떻게 주면 되냐면 26 combination 9 하면 어떻게 돼요? 위에 26 permutation 9가 들어가고 밑에는 9 factorial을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위에는 어떻게 돼요? 손가락으로 세면 됩니다. 총 9개를 세면 돼요. 몇 번부터? 26번부터. 아, 잘못됐네요. 28번이네. 그죠? 죄송합니다. 네, 여기가 28명, 26명이네. 26명. 오케이. 자, 26명이죠. 28이 아니고 26입니다. 26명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26 combination 9가 되는 거고 앞에 26명 중에서 9명을 뽑는데 순서 없이 그냥 엔트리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combination을 넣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26부터 1번, 첫 번째 26번. 총 26명 뽑을 수 있죠. 아무나. 두 번째 21명 뺐으니까 25명 중에 1명. 해서 쭉 가면 여기가 총 9번째 가니까 18번까지 뽑힐 거예요. 맞죠? 26, 25, 24, 23, 22, 21, 20, 19, 18. 그죠? 손가락으로 세면 돼요. 그죠? 어렵지 않죠? 손가락으로 세면 되니까 총 9개만 세면 돼요. 26번부터 9개. 26번부터 거꾸로 세야 되니까 총 26명 들어올 수 있고 25명 들어올 수 있고 24명에서 개체수 세면 총 18번까지 18명까지 들어오고 나머지는 못 들어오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경우의 수를 세면 엄청 많죠. 무지 많네요. 그런데 엔트리에 들어가면 되니까 순번이 상관이 없어요. 그죠? 1번 들어가도 되고 9번 들어가도 되고 어쨌든 9명 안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9 factorial로 나눠주면 9876 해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300만 분의 1입니다. 여러분들 야구 1번에서 9번 타자 타순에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겠죠? 확률적으로 300만 분의 1의 확률을 뚫고 경기에 나가는 거예요. 그죠? <laughs> 엄청나죠? 어? 그 사람들 얼마나 힘들게 운동했는지 이해되시죠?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300만 분의 1입니다. 엄청난 거예요. 300만 분의 1이면. 그죠?
우리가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카드에서 나오는 카드에 royal flush 뜨는 경우의 수보다 이게 더 낮아요, 확률이. 그러니까 일생에 9명의 명단에 들어가는 게, 특히 1군에 들어가는 거, 1군에서 또 9명 명단에 들어가는 게 이만큼 힘든 거예요. 확률적으로. 300만 분의 1의 확률을 뚫고 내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죠? 자, 두 번째, 6개의 다른 컵이 있는데 아까 전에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순서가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에 오는 사람, 두 번째 오는 사람 그냥 다 순서 없이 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6 combination 4명을 뽑고요. 그래서 위에 순서대로 뽑고 나누기 4 factorial로 4명이니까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15개가 필요한 거네요. 그죠? 자, 이번에 또 한 가지 해볼게요. 아까 전에 20명을 대상으로 해서 반장, 부반장을 뽑아요. 반장하고 부반장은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반장, 부반장은 그 permutation으로, 그러니까 순서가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뽑아야 돼요. 반장이 더 중요하죠, 부반장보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반장, 부반장이 아니고 대표 2명을 선출하면 돼요. 그래서 홍길동, 이길동 뽑으면 반장, 부반장 상관없이 그냥 2명만 뽑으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permutation이 아니고 당연히 combination이 돼야 되죠. 순서가, 중복이 허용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 20 combination 2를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permutation 해주고 나머지 밑에는 뽑은 개수만큼 나누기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190이 나옵니다. 어때요? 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물론 어렵죠. 그죠? 개념이 어렵죠. 처음에 접하니까. 근데 보면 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예요. 확률이. 그죠? 개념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실생활에 지금 했던 것들이 적용이 되는데, 현재 실제로 쓰고 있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게 로또죠. 여러분들 로또 1등 당첨된 확률 이런 거 신문지상에 이런 게 나왔죠. 로또가 1등 당첨된 확률. 여러분들이 로또에 당첨된 확률이 몇 분의 몇인지 한번 계산해 봅시다. 지금 보는 것처럼 로또는 44개의 번호가 있어요. 그죠? 아시죠? 이렇게 번호 긁는 거 말고. 자, 그러면 이 통 안에 공을 집어넣고 45개 공을 집어넣고 뽑습니다. 뽑는데 45개 중에 공이 순서 없이 나옵니다. 로또는 1번 나오는 번호가 중요하고 2번 번호가 중요하지 않아요.
순서가 중요하지 않고 무조건 번호 6개만 맞추면 1등입니다. 번호 순서에 상관이 없어요. 로또가. 그죠? 자, 그러면 permutation이에요? Combination이에요? 순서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combination이겠죠. 그죠? Combination으로 계산해 봅시다. 총 45개 중에서 combination 몇 개를 뽑는 거예요? 6개를 뽑으면 되죠. 자, 그렇게 해서 Combination 공식에 의해서 쭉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총 1등 당첨된 확률은 어떻게 돼요? 800만 개의 약 대략 800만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데 번호가 하나만 나오죠? 하나예요. 1등은 하나입니다. 번호 하나. 1등 번호 하나니까 어떻게 돼요? 800만 분의 1이 되는 거죠. 1등 당첨된 확률은. 그래서 0.0000 엄청 기네요. 뭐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로또 1등 당첨된 확률은 800만 분의 1입니다. 그죠? 그래서 평생 가도 죽었다 깨어나도 당첨 안 될 확률이 엄청 많죠. 그죠? 타는 게 이상한 거죠. 800만 분의 1이니까. 그죠? 엄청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행운을 갖고 있는다는 게. 평생에 로또 한번 만나보는 게 엄청 행운이죠. 그 사람들은 복권을 엄청 많이 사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복권을 800만 개를 사면 1등 한번 당첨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맞잖아요. 800만 개를 사면 한 번 당첨되잖아요. 복권 하나가 얼마예요? 지금? 얼마죠? 1,000원인가요? 500원인가? 그죠? 한 번 할 때 1,000원인가 500원 하죠. 자, 그렇게 계산해 보면, 다음 주가 뭘 계산할 거냐면, 그러면 복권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복권을 800만 개를 사면 여러분들 이득일까요? 이득이 아닐까요? 손해예요? 이득일까요? 복권을 800만 개 사면 1등 당첨되잖아요. 지금 확률적으로 800만 개를 사면 그 중에 하나는 당첨되니까. 자, 그러면 돈을 내고 800만 개를 사는 게 나을까요? 안 사는 게 나을까요? 돈을 이제 계산해 보면 되죠. 기대 확률하고. 그죠? 그 문제는 다음 주에 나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이거 갖고 나옵니다. 오늘은 확률을 배우고 다음 주에는 이 확률을 돈으로 환산했을 때 어떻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느냐. 기대 수명 오늘 했던 그런 얘기가 다음 주에 나옵니다. 결국 우리는 확률을 배우는 게 아니고 이 확률을 가지고 통계에서 분석할 때도 배우고요. 실생활에 사용할 때는 보험이라든가 이런 거를 계산할 때 돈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확률이 다 돈이에요. 돈으로 다 계산돼서 여러분들 보험료도 내야 되고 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5등이라도 당첨돼 봅시다. 5등. 5등. <laughs> 5등이면 500, 내가 돈 낸 만큼 줄 거예요. 1,000원이면 아마 1,000원 돌려줄 거고 500원이면 500원 돌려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5등. 자, 5등은 6개 중에서 3개 숫자가 맞으면 됩니다. 야, 6개 중에서 1등 6개 중에서 3개 숫자예요. 1등 6개 중에서 3개만 맞으면 됩니다. 자, 이거 계산할 때 이렇게 계산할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그러면 네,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자, 이거는 뭐냐면 6개 중에 3개를 고르는 거예요. 우리는 45개 중에 6개를 골라서 그 중에 3개가 맞아야 되는 개념이에요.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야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고요. 우리는 공이 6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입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는 45개의 번호 중에 고르는 거예요. 6개 중에 고르는 게 아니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총 45개 번호가 있고요. 맞죠? 총 45개 번호 중에 1등 6개 중에 3개를 맞추는 겁니다. 1등 6개 중에 3개를 맞추는 거예요. 요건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이거는 쉽죠? 자, 그런데 나머지 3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머지 3개는 나머지 39개 중에서 3개가 들어와야 돼요. 아무거나. 얘는 아무거나 들어오면 되겠죠? 번호가. 자, 1등은 6개 중에서 아무거나 3개예요. 또 1등은 그러니까 총 45개가 아니고 3등은 45개를 쪼개서 1등 번호 6개 하고 나머지 번호 39개를 분리합니다. 이게 좀 어렵죠. 계산하기가. 개념적으로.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는 공 6개가 뽑는 거예요. 3개를 뽑는 게 아니에요. 3개를 뽑는 거면 위에 게 맞는데 우리는 6개를 뽑는 거니까 6개인데 그 중에서 3개는 다른 거에서 갖고 와야 되고 나머지 3개는 또 다른 곳에서 갖고 오는 개념이에요. 이해되시죠? 우리 여태까지 그걸 설명했잖아요. 그래서 6개 중에 3개는 1등 6개 번호 중에 아무거나 3개 맞추면 되니까 6개 중에 갖고 오는 개념으로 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요렇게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1등 요것만 계산을 한 거예요. 그럼 나머지 39개 중에 또 아무 번호가 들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계산해 주면 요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두 개가 계산이 돼야 돼요. 공을 우리는 총 6개니까 우리는 번호를 6개를 찍고 그 중에서 1등 6개 중에 3개를 맞추는 거고 확률적으로는 그 다음에 나머지 39개 중에 아무 번호가 맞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확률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계산해 보면 2.2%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복권 혹시 산 사람들 있나요? 혹시 엄마 아빠들이 사는 경우 있으면 복권 하나 사면 어떻게 돼요? 확률이 2%, 최소 2% 되는 거를 사는 겁니다. 500원 내면 2%만 받는 거예요. 그걸 기대값으로 계산하는 건 다음 주에 배울 겁니다. 기대값으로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대충 나오죠? 복권 하나 사면 기대값이 얼마일까요? 우리가 1,000원을 낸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계산해 주는 게 기대값에 대한 계산입니다. 이게 보험료 계산하거나 할 때 필수적으로 그렇게 계산해서 여러분들 보험료라든가 이런 걸 내는 겁니다. 자, combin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combination을 가지고 하는 게 5카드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죠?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면 이 카드 게임 하는 그 전문 프로 사람들도 있죠. 여러분들 중에서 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임요환이라든가 이런 분들 아시면 프로게이머가 됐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거 게임하는 거 그 뭐죠? 이거 시합도 열리고 하잖아요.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보시죠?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카운팅을 하는 거예요. 카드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하는데 5카드, 카드 5장, 즉 뭐냐면 52개 중에서 5개의 카드를 골라야 되니까 총 확률은 250만 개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카드에 대한 순서. 자, 그래서 royal straight flush, 요거 뜨면 뭐냐면 전재산 다 걸면 돼요. 그럴 정도의 평생 가도 이거 받는 사람 없습니다. 이거 받는다 그러면 사기예요. 뭔지 알죠? 여러분들 타짜 같은 데 보면 이거 가지고 사기치는 거예요. 평생에 나올 수 없는 확률을 가지고 내 손에 쥐니까 돈을 다 걸고 패가망신하는 그런 타짜들, 그 카드 막 섞어가지고 해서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걸릴 확률이 거의 없죠. 로또 당첨보다는 좀 작네요. 그죠? 250만 분의 1이니까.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카드 카운팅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게 다 계산돼서 카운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암기해요. 이 사람들은. 암기해서 내가 받은 카드와 저 사람 받은 카드에 카운팅을 해서 royal flush가 나올 수 있는 확률 뭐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하는 거죠. 계산이 다 돼 있어요, 이미. 그래서 이걸 암기만 하면 되는 거죠. 걸릴 확률 이런 거를 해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four 카드가 나올 확률, 뭐 flush 나올 확률 뭐 이런 걸 하는데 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two pair, one pair인데 one pair는 5개 중에 같은 숫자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런 one pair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어떻게 돼요? 42%, 거의 50%죠. 그러니까 나 말고 다 갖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에 한 명은. 그만큼 one pair가 나올 확률은 높다. 뭐 이런 걸 가지고 다 계산해서 뭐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카드 카운팅 하는 것까지, 아니, 카드 카운팅 됐다. 죄송해요. 우리 카운팅 하는 거 배웠죠. 자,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면 카운팅 하는 거는 왜 배우죠? 확률은 전체 개수와 내가 관심 있는 개수를 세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 개수분에 내가 관심 있는 개수를 나눠주면 퍼센테이지가 나오니까 백분율로 환산되고 그게 곧 확률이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가 몇 개고 내가 관심 있는 게 몇 개고 이거를 카운팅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곱해주면 되는데 특별한 경우에 곱해주는 방식이 조금 특이한 경우가 있죠. 중복이 허용될 때와 중복이 허용 안 될 때. 그래서 곱해주는 곱셈의 법칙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곱셈의 법칙으로부터 파생된 게 permutation, combination은 다 곱셈의 법칙으로부터 다 나온 거예요. 개념적으로 보면. 근데 좀 더 편하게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변화시키고 변화시켜서 나온 게 permutation, combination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확률의 특성을 한번 볼게요. 이제 다 곱해주는 거 하는 거는 이제 다 배웠고요. 확률은 그럼 어떤 특성이 있느냐? 확률을 이렇게 구해주면 이제 그 다음 번호로 가야죠. 확률은 아주 기초적인 거예요. 확률을 가지고 이제 뭘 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겠죠. 확률은 0과 1로서 숫자로 표시해 줬는데 다 더하면 1입니다. 자, 확률은 다 더하면 1이에요. 당연하죠. 다 더했을 때 1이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는 모든 값은 0에서 1 사이의 값이 나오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 확률이 마이너스라는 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확률이 마이너스라는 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확률은 마이너스가 있을 수가 없죠. 0과 1 사이의 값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확률을 가지고 계산할 때 확률은 모든 걸 다 더해주면 1이니까 만약에 어떤 확률이 있으면 1에서 그 확률을 빼면 나머지 확률이에요. 맞죠? 자, 제가 이런 상황이 있어요. A를 알아요. 근데 나는 A-를 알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냐? 전체 중에 A-를 계산할 수도 있지만 1-A를 해주면 나옵니다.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계산을 많이 해줄 필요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거기서 빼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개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해준다고요? 1 빼기 나머지 해주면 돼요. 그 확률값 해주면 됩니다. 왜요? 확률은 1이니까 다 더하면 이런 속성으로부터 나온 거죠. 아주 간단한 개념이죠. 그래서 이 개념들이 뒤에 많이 나올 겁니다. 확률을 계산할 때 다 계산해 줄 수도 있지만 필요할 때는 1에서 빼주는 경우도 많이 씁니다. 계산하는 게 더 힘드니까 오히려 계산하기 쉬운 걸 해주고 빼줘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여사건이라고 하는데 뭐 여사건 이런 거는 모르셔도 되고 전체 1에서 나머지를 빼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사건과 합사건인데 요거는 여러분들 집합에서 많이 배운 내용들인데 요거 아시죠? 교사건은 어떻게 돼요? 요렇게 표시를 하죠. 이렇게 거꾸로 컵을 거꾸로 놓은 것처럼 표시를 해주는데 어떻게 돼요? 전체 중에 전체가 여기 50개, 10개 해서 다 합치면 100개죠. 아, 160개죠. 전체 160개 중에서 A와 B를 동시에 포함되고 있는 게 10개가 있으니까 160개분의 10개 이렇게 우리가 확률로 계산이 되죠. 계산해 줍니다. 만약에 합사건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전체 160개 중에 A가 이렇게 60개, 160개 중에 B가, 아이고, B가 또 110개. 근데 10개가 중복이 되죠? 그러니까 10개는 한 번 빼주면 되죠. 똑같으니까. 그죠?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겁니다. 그죠? 왜 요게 나왔는지 이해되시죠? 한 번은 빼줘야 되니까 두 번. 왜 A, B가 중복된 게 얘는 두 번 중복되면 안 되니까 하나를 빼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그 산수 시간에 초등학교 때 다 배운 내용이니까 이런 걸 이용을 해서 확률을 계산하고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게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비율과 비에 대한 개념입니다. 요거는 좀 중요한데 많이 쓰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율, 영어로 proportion, 영어로는 ratio인데 구분이 돼요. 근데 한국말로는 비율, 비율 다 같은 말에서 파생돼서 나오다 보니까 많이 헷갈릴 거예요. 자, 그런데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비율은 전체분의 퍼센테이지예요. 여태까지 우리가 확률을 봤던 거 있죠. 확률은 이 비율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비, ratio가 있어요. ratio라고도 하고 또는 odds ratio라고 합니다. Ratio, odds ratio. 이 ratio는 뭐냐면 상대 비율을 의미합니다. 상대 비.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여성의 비율, 비, woman ratio 그러면 밑에가 뭐냐면 남성이 들어갑니다. 전체가 아니고 남성 대비 여성의 비율입니다. 항상 밑에 베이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준점이 있고 그 기준점 대비 본인들이 여기는 여성이니까 남성 아니면 여성이니까 남성분의 여성이 되는 거죠. 만약에 1, 2, 3, 4학년이면 기준을 정해줘야 돼요. 기준분의 2학년을 볼지 1학년 대비 3학년을 볼지 이렇게 ratio는 그렇게 상대적으로 정해지는 겁니다. 자, 상대적으로 정해지는데 기준이 99%라고 되는데 보통은 소수점으로 나타내요. 그래서 1을 기준으로 하면 똑같다예요. 1. 1은 똑같다. 1이 넘어가면 내가 더 크다. 위에 분자가 더 큰 게 1이 넘어가는 거죠. 1보다 더 적다 그러면 내가 좀 더 작다. 남자 대비 베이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0.99로 봐야 되겠죠. 0.99 하면 어떻게 돼요? 여성이 남성보다 조금 모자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1.1 하면 여성이 더 많네. 0.9 하면 여성이 모자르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분자, 분모가 똑같으면 1이 나오죠? 당연하죠? 분수, 여러분들 분수 배웠죠? 나눗셈. 그래서 1을 기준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율은 뭐냐면 1000명 대비, 10,000명 대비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게 있어요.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희귀하다 보니까, 또는 그래서 이렇게 1000명당 조혼율이라는 게 있는데, 조혼율은 1000명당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1000명당으로. 우리가 4500만 명이지만 1000명으로 했을 때 몇 명 정도 뭐 이렇게 나눠주는 게 있죠. 요거는 우리가 비교해 줄 때 그 비교 단위를 1000명, 10,000명 이렇게 정해서 우리가 움직여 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승산비 우리가 많이 쓰는 게 경마 경기 할 때 많이 드죠. 승률하고 해서 돈 건 거에 대비해 가지고 배당률을 주거나 할 때 많이 쓰죠. 그럴 경우에도 넘어갑시다. 요거는.